오늘은 구원무가 어떤 이유로 심양에서 결국 죽게 되는지 그 충격적인 이유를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단 해당 내용은 개인적인 뇌피셜인 만큼 본방송 내용과는 다를 수 있음을 알려드립니다. 십일 회가 시작되고 도르곤이 이끄는 사신행렬이 조선에 도착합니다. 이어 그들은 청에서 도망친 조선 포로들을 모두 쇄환시킬 것을 인조에게 요구하죠. 이때 왕야의 신하인 청대인도 장현이 도주시킨 영란을 찾기 위해 조선에 오게 되죠. 하지만 이미 꼭꼭 숨어버린 영란을 찾을 방법이 없었죠. 그런데 하필 그때 길채가 그들의 눈에 띄고 맙니다. 결국 길채는 청대인을 돕던 조선인 역관의 계략에 빠져 청나라로 납치되어 포로로 끌려가게 되죠. 이런 상황에서 원무는 길채가 사라지자 장현과 도망쳤다 의심하기 시작합니다. 그 시각 청나라에 납치된 길채는 왕야의 집으로 끌려가게 되고 그곳에서 왕야의 잠자리 시중을 들 위기에 처하지만 자신의 기지로 위기에서 벗어나게 됩니다. 그러나 길채의 고난은 이제 시작이었습니다. 왕야의 시중을 들고 잠자리 상대를 관리하던 양스는 길채의 행동에 분노한 나머지 노예 경매 시장에 넘겨버렸으니까요. 이후 길채는 다짐이 할아버지의 도움으로 청나라 노예 감옥에서 도망쳤지만 또다시 잡혀오고 말았죠. 한편 뒤늦게 길채 소식을 알게 된 원무는 속환값을 가지고 박대와 함께 청나라 심양으로 떠납니다. 그렇다면 구원무가 심양에서 처음으로 향한 곳은 어디일까요? 아마도 맨 처음 길채가 당도했던 심양궁 앞이 아닐까 싶네요. 바로 청나라 정친왕이 직접 궁 앞에 나와 도망친 포로들의 발뒤꿈치를 잘랐던 그곳 말이죠. 이후 길채의 초상화를 보여주며 원무는 왕야의 집 앞까지 당도할 것 같습니다. 그리곤 길채 손가락을 자르려 했던 화유나 양스 또는 그 조선인 청역과 마주치겠죠. 원무는 그들 중 누군가에게서 길채가 농락당한 일들을 모두 들으며 조롱당할 것 같습니다. 이후 원무는 이 모든 일이 그 조선인 청역과 청대인이 같이 꾸민 짓이라는 걸 알게 되겠죠. 그러나 길채의 행방도 모른 채 왕야의 집에서 쫓겨날 것 같습니다. 하지만 다행히 길채 초상화를 알아본 다짐이 누이가 몰래 다가와 가르쳐줄 것 같네요. 이에 원무는 곧바로 길채를 찾아서 포로 노예 시장으로 향할 것 같습니다. 한편 양음에게 길채 소식을 들은 장현 역시 곧바로 길채를 구하기 위해 포로들이 갇혀있는 노예 시장으로 향하겠죠. 이어 우리가 그렇게 원하던 장채 커플의 상봉 장면이 나올 것 같습니다. 그러나 장현은 곧바로 길채를 못 구할 가능성이 높겠죠. 앞서 조선인 포로들을 구하는데 모아둔 돈을 전부 써버렸던 탓에 이미 오를 대로 올라버린 길채의 막대한 속환값을 치르기엔 역부족이었을 테니까요. 그런데 돈을 마련해도 문제일 것 같긴 합니다. 앞서 장현이 왕야 집에 잡혀있는 조선인 포로들을 사려고 했을 때 청대인이 전부 왕야의 잠자리 시중을 들 아이들이라서 아무리 돈을 많이 주어도 속환시키지 않는다고 했으니까요. 길채 역시 장현의 도움을 안 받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아무것도 걱정할 것 없다고 말하는 장현에게 날 위해 아무것도 하지 말라고 말한 걸 보니 말이죠. 결국 장현은 어쩔 수 없이 그날 돌아가고 다음날 왕야와 길채 문제를 담판 지으려고 했을 것입니다. 그렇게 장현이 간 사이 원무가 길채를 찾아올 것 같습니다. 부우치가 서방이라는 자가 너를 데리러 왔다고 말한 것을 보니 말이죠. 물론 이 말이 장현을 보고 한 것일 수도 있지만요. 아무튼 원무는 이마가 찢기고 눈은 맞아서 부어있고 사람 몰골이 아닌 길채를 보고 가슴 아파하며 크게 분노할 듯 보입니다. 그리곤 부족한 속환값을 꼭 다시 마련해 오겠다고 약속한 뒤에 복수를 하기 위해 다시 왕야의 집으로 향할 것 같습니다. 길채를 그 지경으로 만들어 놓은 놈들을 자기 손으로 죽여버리기 위해서 말이죠. 왕야 집 앞에 당도한 구원무는 때마침 나와 있던 조선인 청역을 단칼에 죽인 후에 청대인까지 죽이려 했지만 아마도 혼자선 역부족이었을 것 같습니다. 왕야 집을 지키고 있던 군사들이 나타나면서 큰 싸움이 벌어질 테니까요. 결국 구원무는 그곳에서 청나라 군사들의 활과 칼을 맞고 장렬히 죽을 듯 보입니다. 길채의 초상화를 꼭 끌어안고 행복했던 길채와의 생활을 떠올리면서 말이죠. 그리고 다음날 왕야 집을 찾아갔던 장현이 청대인으로부터 이 사실을 듣고 놀라게 되겠죠. 이어 구원무가 죽었다는 것을 두 눈으로 확인한 후 큰 충격에 빠질 듯합니다. 하지만 길채 문제를 해결해야 했기에 장현은 왕야와 담판을 지어야 했겠죠. 아마도 길채를 속환시키는 대가로 왕야가 원했던 질 좋은 호피를 더 구해주겠다는 약조를 하지 않았을까 싶네요. 그렇게 길채 문제를 해결하고 왕야 집에서 나오던 장현은 근처에 숨어있던 박대와 마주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후 박대와 함께 청나라 포로 시장으로 다시 길채를 데리러 가겠죠. 그리곤 원무를 기다리던 길채에게 장현이 직접 원무가 죽었다는 소식을 전해줄 것 같습니다. 그게 아니면 도망친 박대가 먼저 찾아와 길채에게 알려줬을 수도 있고요. 아무튼 이 말을 듣고 길채는 엄청난 충격에 빠져버린 채 넋을 잃고 눈물만 흘리겠죠. 이에 장현은 길채의 손목을 잡고 담담하게 갑시다라고 말하며 자신의 처소로 데려오지 않을까 싶네요. 그리곤 술 한 잔 마신 뒤에 길채에게 어디서부터 잘못되었는지 모르겠소라고 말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많은 의견과 댓글 남겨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